세 번째 경기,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, 자막을 바꿔야겠네요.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 세 번째 경기 육십육 번 국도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이 대 영으로 척클랜이 지금 앞서고 있는데, 사실 어, 어제 그저께죠? 그저께 어젠가요? 어쨌든 스크림 할 때 되게 역전의 발판이 되었던 아누비스, 그리고 이 육십육 번 국도. 사실 진짜 육십육 번 국도 어제 스크림 때는 되게 일, 이 거점 진짜 완전 고속도로 밀려준 다음에 삼 거점에서 막아내고 저희가 공격 성공해서 이겼는데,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어, 좀 수현 선수가 그나마 이제 그 솜브라를 좀 사용할 수 있는 맵을, 이 주유소에서 솜브라가 굉장히 좋거든요. A 거점. 일단은 현재는 선공이기 때문에 옥상 선수가 위도우메이커를 들고 있는데 아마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옥상 선수의 위도우메이커가 좀 중요해요. 지금 사실 솔저만 잘라줘도 되거든요. 사실 힐러 자를 필요도 없어요. 아, 자, 또를 발견. 정말 솔저 자르기 쉽지 않죠. 아이고, 이런 거는 참 안 봐야 되는데 화면을 잡고 있으면 보여요. 자, 또르르 근데 귀찮게. 그런 와중에 키아가 오히려 지금 상황이, 자, 루시우 못 잡았죠? 여기서 어이구, 또르르 글로 가면 안 되는데. 자, 이렇게 되면은 위도우는 뭔가 한 게 없는 것 같지만 이제부터 다르죠. 그렇죠. 솔저 하나 잘라줬고, 자, 꽁치 선수가 지금 위도우메이커에 붙지만 메카 터지면서, 아, 자폭도 지금 오 퍼센트 남아있었는데 메카 없을 때 뭔가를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. 뭔가를. 자, 옥상 위도우메이커 궁극기 사용했고요. 나노강화까지 주면서 윈스턴 궁극기 있거든요. 아, 궁극기 썼어야죠 이건. 아, 좀 밀 수 있는 타이밍이었던 걸로 보이는데. 겐지까지 전사.
이렇게 되면은 위도우메이커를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각이 뭔가가 안 나오거든요. 뭔가 이게 진흙탕 싸움으로 계속해서 가게 되면 안 됩니다. 아, 메카까지 터지면서 나노강화제, 이거는 나노강화제가 좀 낭비가 되긴 했네요. 그래도 솔저 엠브이피 이거 잘라야죠. 엠브이피 너무 무리했습니다. 지금 나노강화제 아까워가지고 지금 여운이 남는 죽음이었거든요. 하지만 스팀 전사,
쳤어.
아, 또르르가 또 좀 심심할 때쯤에 펄스폭탄 계속해서 아나한테 붙여주면서 타이밍 하나씩 또 느껴주고 있고요.
다시 싸워볼까?
결국 옥상 선수는 다시 솔저로 바꿔왔습니다. 자, 조금 많이 전진하는데요. 그래도 일단 아나 전사. 사실 지금 이 위치가 굉장히 위험한 위치긴 합니다. 하지만 그래도 스팀이 보좌해주면서 잘 잡아냈고요. 이게 그래도 다행인 점은 이게 굴비 선수랑 꽁치 선수가 뒤쪽으로 힐러 쪽으로 들어갔을 때 사실은 그 지역에 솔저도 있어서 솔저도 어 딜적인 부분을 지원 못하게끔 해줘야 되는데 솔저가 뒤쪽으로 돌아버리니까 솔저는 솔저대로 딜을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. 다행히. 자, 여기서 그래도 삼십 초 남기고 밀어내야죠. 윈스턴 계속해서 비벼주고 있고요. 엠브이피 전수조준경 사용했지만 이미 거점은 밀려있는 상태고 옥상에게 전사했습니다. 엠브이피 선수가 맥크리로 바꿔줬네요. 사실 이 부분은 저도 잘 수비를 못하겠어요. 이쪽에서 이제 돌진 조합으로 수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모르겠는데 일단은 스팀 선수가 나노강화제 받고 들어오고 있고요. 또 오세요 전사.
오야, 요거 요거 다 날라간다! 아, 이거 다행히 그래도 꽁치 선수가 메카는 리필한 것 같은데, 아, 그런데 아무래도 약간 좀 먼저 조금씩 잘린 게 Shift 쪽이었기 때문에 추가되는 그 인원 속도가 Shift 쪽이 더 빠르죠. 그리고 저렇게 입구에서 막아버리면은 이거 뭐 나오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밀어붙이죠 그냥. 자, 근데 이거의 소리방벽은 좀 못 받은 사람이 몇 명 있습니다. 그러면서 또르르가 좀 전체적으로 마무리해주는 그림이 나왔고요. 이번에 소리방벽이 조금 아쉽게 됐네요.
남은 시간 육십 초.
육십 초 남았는데, 근데 일단 척클랜 쪽에서도 한 번에 모여서 어, 수비하러 나간 점도 괜찮았고요. 지금 또 심심할 때 펄스폭탄 붙이러 왔죠? 여기서 자, 윈스턴! 아, 팀이가 계속해서 좀 마지막에 중요한 순간에 좀 끊기는 감이 없잖아 있는데요. 루시우, 이거는 뭐야, 이거 잡지도 않고 펄스 안 들어갔죠. 자, 그러면서 여기서 지금 또 다 죽게 생겼다. 이거 그냥 굴비 선수 버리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거 잡고 들어가려고 하면 시간이 좀 애매할 것 같은데. 자, 그러는 와중에 약간의 사인 미스가 있었는지 스팀 선수, 수현 선수 잡히면서 거점까지 들어는 갔습니다. 하지만 엠브이피가 나머지 모든 선수를 마무리해주면서 이번에는 두 번째 경유지까지만. 어! 그래도 오, 붙었어요. 와, 근데 꽁치 선수가 또 그 와중에 또 날라오는 거 디바로 박치기 해가지고.
일 라운드 종료. 두 명 동시 처치. 점수 영 대 일. 공수 변경.
자, 이제 이 라운드. 아, 아무래도 역시나 수현 선수가 좀 솜브라를 사용할 것으로 예상이 됐었기 때문에 솜브라로 주유소 지역을 그나마 좀 잘 막아줘야 될 것 같네요.
지금 아무래도 Shift Clan 쪽이 좀, 어, 멘탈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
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. 돌돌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.
자, 다시 한번 윈선을 란스님이 들고 왔고요. 투딜을 사용해서 스팀의 원딜을 믿겠다. 맥크리를 가져온 점은 아무래도 엠브이피 선수의 파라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 경기에 리장타워에서도 파라에 좀 많이 당했었고요. 지금 그냥 파라로 쓸 것 같죠? 제가 봤을 때.
사, 삼,
어, 솔저.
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
솜브라, 아이고 위험할 뻔했습니다. 나선 로켓 맞았으면은 그냥 가는 거였어요 방금. 지금 근데 지금 상황은 좀 힐러도 많기 때문에 너무 heal pack에 의존하면 안 돼요. 본인 힐러들은 힐러들에게 좀 힐을 받을 상황도 있어야 되긴 합니다. 지금 계속해서 주유소 밑에 heal pack을 먹으려고 좀 거기에 뭉쳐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또 잡히고 말고요. 자, 이게 중요한 점이 뭐냐면은 솜브라를 사용할 때 원힐을 사용하면은 heal pack에 좀 뭉쳐있는 것이 맞는데, 방금 같은 경우에는 투힐에 루시오, 루시우랑 아나까지 모두 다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힐러들에게 받을 생각도 하는 게, 이거는 스티미가 실수를 한 게 뭐냐면은 사실 펄스 맞았다 해서 본인이 죽을 것 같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맞아요. 저런 식으로 무빙을 하게 되면은 아, 이거는 분위기 자체가 너무 넘어오는데요. 엠, 어, 해킹은 전체적으로 잘 들어갔습니다. 메르시 빨리 잡아주는 플레이 좋고요. 메르시 궁극기 있는 것도 확인했죠. 해킹을 했기 때문에. 하나 지금 좀 위험 부담이 되는 것은 뭐냐면은 나노 솔저를 어떻게 막을 것이며, 그 막은 이후에 정리를 어느 정도 했다고 해도 오세요 선수의 부활은 어떻게 할 것이며,
궁극기가 준비됐다.
아, 여러가지 안 좋은 점이 많습니다. 그리고 솔맥이기 때문에 사실 포커싱 조합에서 솔맥 상대 너무 쉽거든요.
약간 맥크리 물러간 다음에 맥크리 죽이고 솔저 물러간 다음에 솔저 죽이고 그렇게 하면 돼요. 지금 엠브이피 선수가 또 나노 솔저로 두 명 잡아냈고요. 아, 나선 로켓까지. 자, 이거 거의 다 왔는데요. 지금 입구, 입구 막아버리면 되죠, 그냥. 명중! 이거는 민차이가 그나마 그래도 어, 매트리스 키면서 나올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좀 경기가 마무리 될 것 같네요. 경기가 마무리되면서 척클랜이 삼 대 영으로 스크림 승리했습니다.
최종 점수 이 대 일.
아, 사실 그 뭐야 리장타워를 좀 이겼어야 됐었던 것 같아요.
최고의 플레이.
리장타워가 좀 아쉬움이 남네요.